목라인 쪽이 안 내렸죠?
못 간다.
아직까지 내리는 거 안 봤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저도 가면서 조심해야 되겠네. 자기장 좋네. 어? 카구팔. 카구팔 엠포. 총은 다 좋네. 어, 육 대다.
뚜껑이 안 나오네.
여기 뚝방이.
요 이력 뚝배기.
에이알 보정기 주면 소음기 팔아요.
흠, 소음기는 저도 안 껴요.
왜? 큐비, 큐비에 딱 보면 존나 좋은데.
아이, 필요성이 없어. 기절.
하프 그립 필요하시면 있으면 버려.
또 기절.
뭔 정신의 기절이고.
기절, 살리면 기절시키고 살리면 기절시키는 것 같아.
또 기절.
뭐라 붙는 거.
아, 나 이제 잡으러 갈란다.
어, 브라보.
여기 있거든요. 쇼핑. 난리 났네, 여기 연막도 뿌리고.
<coughs> 에알 소음기 필요 없으면 버립니다.
나도 동참하러 가야지.
야, 가와, 가와. 내 스크스다.
<laughs> 알겠습니다. 대탄 필요하신 분, 전 두 개나 있는데.
나,
보로 한 개. 아, 한 개 버립니다.
두 마리 살아있네. 초록핀 라인, 일자로, 한 명씩. 각 끝으로.
나는 멀어. 목라인 털러 왔단 말이야. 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 없나 보네.
그쪽에 있으면 난 진입한다.
저기도 있네. 여기도 하나. 쇼핑.
나도 이제 밑에 지금 뒤에 갈게. 기다려라.
내 앞에 하나.
죽지 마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나이스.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그거 안 보이더라.
아니, 아까 일로 뒤로 갔었어, 그거.
그 이 번 핑에 카고팔에 있습니다.
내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브라보가 일 위 물었나, 와.
존번가 본데? <clears throat> 빨간 소리 났었는데 어디 갔지?
아, 확인. 기다려.
저 있다. 빨간,
저도 봤어요.
둘, 셋.
여기, 여기. 트로피 하나. 내가 보기 이거 시간 잡아볼 것 같아. 물량으로 한 게 나을 것 같은데.
집으로 들어갔나 본데.
벌써 던져볼게요. 아, 있다, 있다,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형님 이 층에 있다.
이렇게?
지금 댁 내가 소리 던지는데. 명중. 아, 내가 먼저 샀네.
<laughs>
딱 내 도착하니까 딱 그러네. 사 배 있네요.
야, 역시.
맥시맨, 여기.
대탄 없어요?
구상?
대탄. 대탄, 대탄.
일단 아까 맥시맨 줬는데. 여기 있다, 여기.
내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보러요.
어디?
여기 있네. 응. 여기, 여기 안에.
여기 먹을 거 많다.
보정기 있어요.
바닥에 있다.
야, 보정기 이거 한 개 먹지 마라.
<laughs>
한 개 몇 개네.
됐다, 다 먹었다. 구상 드세요, 구상. 세 개나 있네.
역시, 접전할 때는 떠빼더래.
예, 수류탄 날라오면 좆되겠습니다.
띵펑! 다 죽는 거지. <laughs>
한 스쿼드당 그런 장면.
여기 다 안 털렸을 텐데.
어, 이거 데키고 어디 갔네?
몰라요. 난 안 먹었어.
누가 처먹네.
나 아까 저기서 참 먹고 온 거예요.
얘 데키 어떤 미친 새끼도 처먹네.
안 털렸을 텐데.
난 딱 보정이만 먹었어요. 근데 왠지 붙는, 붙는 애들 있죠?
어, 쏜다! 풀, 풀 쪽에.
여기, 팔십오.
카운터 사십일 님 추천
백이십, 백이십 방향.
암능, 암능선.
감사합니다.
그래, 붙는 애들 있을 것 같더라. 아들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여기, 여기, 요점, 요런, 요 라인, 요 라인.
아, 공댕이 아파, 이씨.
<laughs>
아, 빵댕이 보고 지금 공댕이 맞다, 씨.
이 시간 뭐야?
내 쏜다. 저 지금 돌고 있어요. 앞에 봐줘, 앞에 봐줘, 봐줘, 봐줘.
여기 있네, 여기.
시야가 안 따져.
어, 시간, 내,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야, 정확하게 내 핑.
돌쪽?
한 번, 아, 씨발, 안 맞다. 뽀로 니한테 가는 것 같다. 저기 나무에.
확인. 돌. 꺼로, 니 위에. 니 위에. 기절, 기절, 위에 기절.
오케이. 나무. 나무 대 시야가 안 나와.
뭐야, 폭탄 안 맞아?
어, 너 스커스구나. 너 잘 됐다.
와! 내가 살린다!
잡았지요?
어, 잡았, 잡았.
어.
난 살리러 갈게.
살린다, 살린다.
아, 사- 먼저, 먼저 살리러 갔네.
씹새끼, 내가 대가리 잡혔다, 이 씹새끼. <laughs>
와, 내 카파 십이 남았다.
저 데킥 있네요, 맥심에. 카고팔 있고.
와, 씨, 띠, 띠 남는데 공댕이를
저 그냥 스커스 뛸게요.
야, 이 미친 새끼, 니가 임마, 그, 약 다 처먹고 가면 어떡해, 이 새끼야.
쏴피네.
누가요?
다 처먹고 가잖아, 임마.
제가요? 구상 안 먹었는데, 형님.
진통제하고, 임마.
진통제 두 개 먹었, 아, 네 개 먹었네. 아, 두 개 먹었다, 두 개. 어딨어요?
아, 마, 씨.
여기요.
아, 씨, 빵댕이 보호대가 없네.
어, 진짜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구상 두 개 있네요, 여기. 먹어요.
빵댕이 보호해야 되는데, 빵댕이 보호대가 없네. 아, 씨, 공댕이 빵꾸 났네, 씨댕.
아, 여기도 있어요.
구상 두 개 먹어요, 여기.
여기도 있어요.
데킹 있네.
아, 수류탄 나 줘.
아, 가빠, 씨.
어, 씨.
자, 두 개, 두 개 버려줄게, 술탄.
아, 공댕이 보호대, 씨.
구상 일곱 개요, 저. 네 개 더 있네.
어, 가자.
어, 내 수류탄 먹으려면 수류탄 또 어디 갔냐?
내가 두 개 버려놨는데.
아무다.
손 줄까? 아, 손 두 개밖에
예.
내 니 술탄 달라길래 두 개나 버려놨는데.
없네.
가빠 사.
내가, 내가 죽, 내가 죽었빈데. 이백사십 방에 보고.
어우.
예, 응. 야, 아닙니까?
백업 좋네.
삼창, 삼창 그쪽이다. 보안 쪽.
아, 저는 맥심 맞을까봐 존나 그, 조마조마했네, 씨.
어, 저도. 제가 쏘, 쏘고 있는데 갑자기 맥심 눕 들어가서 <laughs> 그 새끼 보여서 쏘고 있는데.
내 우다 피가 배로, 배로 달더라.
어, 맥심 피,
처음 맞는 거에 비해서.
아, 나,
왜냐면 난, 난 배율도 없어갖고 일단 붙어야 하거든. 그래서 존나 빨리 달려간대. 어, 쏜다!
나,
하자마자 바로 달려간대.
잡으라고 기다렸는데 죽어가지고 쌌다.
아이, 누가 옆에서 쌌어. 뒤에서 누가 쌌어. 장모가 붙은데 그래갖고.
<clears throat> 붙을 것 같더라고요.
뭐야, 보급이 안 보여. 보여 떨어졌나?
예, 떨어졌어요.
분명 한 두, 두세 팀 보암 쪽으로 떨어졌어요. 두세 팀 내렸는데 한 팀밖에 못 갔어요.
이거 털린 것 같은데?
난 애초에 보급이 어딘지도 몰라.
아깝네, 자기장. 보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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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암.
이백사십 방향이었는데.
어, 어딘지는 알거든.
보암, 보암 쪽이에요, 보암 쪽.
이거를 근데,
보암 쪽 맞지? 좀 멀어서.
어, 저 있다. 이백오십.
저?
애들 먹으러
저기요?
요, 요 밑에 있네, 요 밑에.
왔어요. 애들 먹으러 왔을 텐데.
아, 저거는 안 먹는 걸 추천합니다.
저기 엄마에 대해 안 먹는 게다.
못 먹어요. 저 못 먹어, 저거.
어, 그래. 안 먹는 게 못 먹는 게다.
저거를 못 먹는 거지, 그 자리를.
이거 틀렸네.
근데 꼭 먹으러 온 새끼가 있단 말이야.
나 같은 새끼.
난 막루바, 막루 먹는다.
음.
간다.
저봐, 간다, 산다, 이가. 안 먹는 거 추천해놓고 지가 간다, 이가. <laughs>
어.
가, 갔다 올게요.
잘 죽어. 멀리서 지켜봐줄게. 어, 이건갑다.
아! 아!
야, 이 새끼, 그, 씨발, 붙었는데, 임마, 그.
어디 있어, 이거?
그럼 말을 해줘야지.
어디, 어디? 얘기 좀 해줘요.
나를, 그,
어딘지도 모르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내 스마트핑. 보고 바로 옆에 돌. 왼쪽 돌.
아,
넓은 거.
예.
다음 일단 돌아야지.
아닌데? 오른쪽 집 쪽에도 있나 본데.
아, 내려, 내려.
이,
이거 넘어가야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앞산 가야 돼, 앞산.
아, 이거,
앞산 가서 뭔가 싸운 게 나아요. 이거 불리하다, 이러면. 쟤네 벌써 둘러 자리 잡았잖아.
자, 에임스더.
어디 있노?
붙었어요, 앞산에, 벌써. 이거 먼저 뛰 들어가야 돼, 안 쳐.
어, 또 좀,
보고 먹고 있는갑다.
연막 쳤다.
오, 씨발. 어, 네. 단속 씨부레.
도로 이백오십, 이백오십오 사이. 주변에 있다.
잠깐 백육십 온다. 뛰 들어가요, 빨리. 빨리 들어와.
요, 요, 요 있다, 요. 일 평집에.
아니, 아니, 그 뒤에 행님, 우리 아까 있던 산에서 온다니까, 지금. 뒤에 졸라 달리고 있어.
알고 있어, 나.
넘어와야 돼, 넘어와야 돼.
간다, 간다. 저기 이백칠십오 일 평집에 있다.
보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못 넘어가고 있었어.
여기도 한 팀 있을 거예요. 막 내 셀에서 새끼 하나 있었거든.
그 친구 요 앞에 내 주변에 있다.
맥심 앞에 있다. 거기. 그, 그 집에 있다. 그 집에 있었다.
이 집에 있다고? 이 집에 없는데.
없다고? 그 집에 보였는데, 공댕이.
내 주변에 있는데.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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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편에 있었는데. 건물 뒤에. 하나 백육십. 반대편 능선.
백육십, 둘, 둘, 셋.
두 마리네. 파밍 하나. 파밍 안 하네.
그래서 자리 좋고.
뛴다.
백이십에서 전진한다. 한 대, 두 대.
보급 쪽. 뭐야.
돼지 얻어서 아플 건데. 보암 쪽 붙었어요.
야, 뒤에 붙었다! 위에, 위에, 위에. 이 돌 있는 데인데. 내 바로 위에. 이백칠십오. 살리죠 있어.
밑에도 붙었네, 형님. 밑에 보암 쪽 붙어가지고 형님 위로 올라가야 돼. 올라온다, 뽀로야.
요 앞에 있다. 폭. <clears throat> 아, 새끼, 한 새끼 치코리 타고 있었는가 봐.
응, 여기서.
아, 네, 씨. 그래, 하나 있었는데, 씨.
이 새끼 팀 어디 갔지? 하면.
내 앞에. 남동생, 남동생. 어, 나 답다.
나무에 있네. 짧다.
이거 그냥 오른쪽 돌게요, 저는.
삼사, 삼삼인가?
와, 이 뭐고, 이 새끼야.
아, 나 아, 같은데.
와, 이 뭐고.
치코리타 했네.
이 대인가? 시체네. 시체 굴러가네.
잡았어요?
나무.
음, 잡았네.
기절.
호. 앞에! 보로 앞에!
뭐야, 이것도.
보로.
하고 모든 게 이제 잘 살렸다.
아, 내 쟤 안 죽은 줄 알았잖아.
보로 앞에 나무.
말을 해주지.
어디 있는데?
내 앞에, 내 앞에 돌.
그 앞에 돌! 그거, 그 돌.
내 앞에, 바로 내 앞에.
나이스.
오케이.
이제,
치킨.
아, 그거 이거 말을 해주지. 맥캠 죽이네. 죽였다고.
아, 아, 나 하고,
나 걔 존나 보고 있다. 옆에 위치 다 들켰었잖아.
난 니가 그거 알고 있는 줄 알았어.
모르죠. 말 안 하는데. 어떻게 알아, 저거를. 와, 그거.